와, 드디어 제가 장목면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희를 불러주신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인가요?
어, 대금산 진달래 군락지에 오신 분들이 어, 그곳만 이렇게 관람하고 감상하고 가는 것이 안타까워서 어, 오신 김에 우리 거제도 명품 송진포 양파도 한번 보시고 우리 잠수부들이 직접 채취하는 풍부한 해산물로서 맛도 한번 보시고 그 매미성도 구경하시고 카페에서 차도 한잔 하시고 장목면에 네 군데 있는 우리 해수욕장도 한번 둘러보시면서 우리 장목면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대금산의 진달래 말고도 거제도 장목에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를 싹 담아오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잘 좀 찍어 주십시오.
네, 그럼 저희가 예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출발! 네, 저희는 지금 관포 위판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들리는 소리가 굉장히 시끌벅적한데요. 어떻게 재미난 일이 펼쳐지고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굉장히 분주해 보였었는데요.
네네.
여기는 어떤 일이 이뤄지나요?
여기는 어민들이 잡아오는 활어나 뭐 어패류 같은 거를 경매하고 소매하고 하는 데예요. 지금 여기 오는 거는 그날 당일 잡아서 당일 어민들이 가져오는 거고 싱싱하고 일단 백 퍼센트 자연산이고 어, 다 지금 다 좋습니다. 고기가 제철 고기가 나니까.
어, 여러분, 이게 무슨 냄새예요? 거제의 송진마을 양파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이렇게 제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양파가 유명한 송진마을에 나와봤습니다. 정말 양파가 유명하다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다 양파예요. 쫙 양파밭이 펼쳐져 있고요. 제 뒤로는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송진마을의 양파가 왜 유명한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해요. 그러면 함께 가볼까요?
당연히 맛이
음! 이 양파가요, 진짜로 우리 어머니 말씀처럼 안 매워요.
안 맵다.
근데 음,
특별히 요, 요 좀 낫지.
씹는 맛이 아삭아삭하고
응. 응.
음. 근데 그거 알죠? 양파는 살짝 매콤해야 되잖아요. 근데 달짝지근하면서 끝맛이 새큰한 느낌. 그런 느낌.
오케이.
음. 한입, 감독님, 아. 네, 저희가 이 송진마을에 양파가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요.
음.
맞나요?
예, 아주 유명합니다. 전국에서 제일 맛있어요.
전국의 최고의 양파라고 하는데, 아니 저기 앞에 바다가 있는데 바다랑 양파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예. 해풍을 맞고 자라고 또 땅이 마사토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좋아요. 어, 송진포 양파는 달고 그 다음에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맛이 와삭와삭하고 어, 먹어보면은 다시 찾는 진짜 명품입니다.
송진 양파 파이팅!
송진 양파 화이팅!
와, 바다다! 네, 여러분 저는요 지금 거제의 유명한 매미성에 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시면요, 어우, 정말 시원해. 소리만으로 시원해요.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매미성이 왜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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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성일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장소가요, 딱 사진 찍기 좋은 구도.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사진을 많이 찍는 곳인데요. 여러분들 보시기 어떠나요? 뒤에는 바다가 보이고 제 옆에는 성이 보이고, 어, 제가 지금 거제도에 와 있는데 마치 그 해변에 외국에 여행 다녀온 사람 같지 않나요? 매미성 오셨는데요. 어떠세요, 보시니까?
아우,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도 진주에서 왔는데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 줄을 참 몰랐네요.
자, 그럼요. 오늘 매미성에 와 있는데 혹시 이 매미성이 왜 매미성인지 알고 계세요?
네. 아, 매미성이라고 하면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해풍, 해풍 매미섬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그래서 요 바다 자체가 이 해풍을 맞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닌가 싶네요.
아! 오, 정답! 맞습니다. 제가 오늘 거제도 장목면을 홍보하려고 촬영차 여기 왔는데요. 대박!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해안 도로를 따라가지고 예쁜 카페도 너무 많고 바다도 정말 이렇게 예쁜 바다를 어디 가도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거제도도 식후경이라고. 저도 맛있는 거 먹고 다시 거제도를 소개할게요. 예상치 못하게 하루 묵으면서 이틀째 날에는 저도에 입도하였습니다. 저도는 때묻지 않은 섬으로 역대 대통령들이 모두 방문한 특별한 섬인데요. 청해대라고 불리면서 대통령의 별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은 군사기지가 있어서 촬영은 못하지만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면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배를 타고 가면서 돌고래 떼도 만나볼 수 있는 행운도 누리고 왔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름은 거제도가 아니고, 예, 김제도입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이 저도의 자랑, 저로, 저도의 볼거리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네. 어, 우리 저도 하면은 아주 그 때가 묻지 아니한 섬. 어, 정말 다른 데 섬에 가시면 인위적으로 가꾸어 놓고 이제 관광객을 유치를 하는데, 여기는 정말 사십칠 년여 동안 누구도 민간인 한 사람 어, 들어오지 못한 그 신비의 섬으로 어, 알려졌는데, 어, 저도라는 섬이 일본 강점기 때 어, 일본인들이 다 점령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 역사성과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부터 지금 현 문재인 대통령까지 이 나라의 모든 대통령들께서 한 분도 안 빠지고 다 다녀가신 그런 상징성, 또 자연적으로 어우러진 이런 부분들이 관광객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거제도 중에서도 장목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요. 올해는 장목면에서 대표 축제인 대금산 진달래 축제를 여러분들께 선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으로 장목면을 소개했는데요. 이제 코로나 일상에서 벗어나서 정말 평화로운 코로나 없이 살 수 있는 그 세상이 와서 여러분들께 진짜로 진달래를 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한 거제도의 장목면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